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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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이죠. 예, 오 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도, 이십이 장에도 이런 내용이 나와 있죠. 예. 사업가가 중요한 사업을 결정해야 할 때 고민을 많이 합니다. 또한 한 개인이 진로를 새로 바꿔야 할 때 또한 고민 많이 하죠. 청년이 배우자를 선택해야 하는 문제가 있을 때 예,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죠. 확실하게 보이고 좋은 결과가 눈앞에 보여도 막상 결정을 하고 나면 상황이 바뀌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단할 때 많은 고민과 갈등들을 하죠. 오늘 말씀은 다윗이 사울왕을 피하여 도망 다닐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때 이방의 블레셋 민족이 그일라 지역을 공격했다는 소식을 들어요. 그일라 지방은 블레셋과 가까운 곳이고 유다 지파의 땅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이 추수해 놓은 곡식을 늘 탈취해 가곤 하죠. 예, 다윗은 지금 도망다니는 신세. 그럼에도 자기 집하고 자기 동족이 위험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묻습니다. 자기 위험을 뒤로하고 동족을 구하기 위해서 예, 전쟁터에 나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스스로 아주 선택하기가 어려운 문제입니다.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다윗의 신앙의 자세는 언제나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것이죠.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묻습니다. 자기 동족이 위험에 처했을 때 당연히 일어나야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물어보는 것이 다윗의 신앙이죠. 하나님께 자신의 일을 의지하고 동족의 일을 맡기겠다라는 결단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구해보겠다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반드시 먼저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기도하는 습관 참으로 중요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물어보았을 때 함께했던 부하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부하들은 모두 부정적인 생각들을 하고 있었죠. 자기 몸 하나 피하고 숨기기도 쉽지 않은데 자기 동족을 구원하는 길은 자살행위와도 같다. 예, 그런 찬성할 리가 없어요. 부하들의 말은 지금 삼 절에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무섭 두렵거늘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이 군대를 치는 일이니까.
자기들이 유다에 숨어 지내는 것도 불안하고 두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부하들의 말은 합리적이고 정확한 판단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사울에게 쫓김을 당하는 다윗이 블레셋과 싸움을 하러 가면 만인에게 다 알려질 것이고 그 틈에 사울왕이 다윗을 잡으러 올 것이 분명하다. 다윗의 행동은 무모하고 위험한 일을 하려고 합니다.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대체로 사람들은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화를 냅니다. 자기 뜻이 관철되지 않으면 사람들은 분노하기도 하죠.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결정한 행동이기 때문에 자신의 뜻대로 밀어붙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부하들에게 따르라고 강요할 수도 있어요. 부하들이 반대하는 상황에서 다윗은 화를 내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선택한 행동은 다시 하나님께 묻는 일이죠. 우리 한국 사회는 지금 갈등과 불화로 온통 몸살을 예, 앓고 있어요. 나와 생각이 다르고 사상이 다르면 무조건 적대시하죠. 그야말로 우리는 나와 다른 사람을 용납하지 못하고 흑백 논리로 온 국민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심각한 문제점이기도 하죠. 나와 다른 관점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우리는 좀 터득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화목을 위하여 오셨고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도 화목하는 일을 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행한 태도를 통해서 오늘 화목하게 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겠죠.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올바르다고 결정한 일을 부하들에게 말합니다. 자기 안전을 걱정했던 부하들은 우리도 살기 힘든데 돕는 일을 어떻게 하느냐 반대하죠. 반대하는 일을 무조건 밀고 나가는 일은 지혜로운 일이 아닙니다. 부하들의 반대 앞에서 다윗은 그들의 의견을 묵살하거나 반대하거나 기분 나쁘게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부하들의 반대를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사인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한 행동이 바로 부하들로 하여금 다윗을 진정으로 존경하고 충성하게 만들었어요. 공동체를 화평으로 만들고 모든 백성들이 하나가 되도록 이끌기 위해서는 나와 다른 의견을 만났을 때 그것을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는 영적 원리를 배워야 합니다. 그 영적인 원리는 간단하죠. 나와 반대 의견이 있을 때 하나님께 다시 기도해 보라는 거죠. 우리가 다시 기도할 때는 나와 반대 의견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왜 반대가 있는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들의 마음에 대하여 이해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죠. 나와 다른 사람, 나를 반대하는 사람에 대하여 우리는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세이죠. 다윗은 두 번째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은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블레셋 사람들을 다윗의 손에 넘겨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자기 동족 그일라를 구원해라. 지금 다윗의 입장은 곤경에 빠져 있어요. 자기도 도망치는 신세인데 다른 사람들을 구해야 하는 어려운 처지. 여기에서 예, 결단이 필요하죠. 하나님 그일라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윗이 하나님과 얼마나 함께 동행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셔요. 다윗의 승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다윗의 편임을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보게 하십니다. 우리는 그일라에서 일어난 한 역사적인 사건을 통하여 다윗의 신앙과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봅니다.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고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자신의 안위를 돌아보지 않고 나라의 위기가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물어요. 우리는 다윗의 기도하는 자세를 배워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신앙인의 삶이고 믿음의 발걸음이고 또한 예, 그 발걸음으로 걷고 있어요. 성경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가르치고 권면합니다. 기도하는 일에 대해서 특별히 예, 단어를 붙이고 있는 것을 성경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죠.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어디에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에도 소망 중에 즐거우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힘쓰며 이렇게 말씀하죠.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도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디모데전서 오 장 오 절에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시편 칠십이 편 십오 절에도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사도행전 십 장 이 절에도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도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기도하는 일은 항상 하라고 이렇게 성경 여러 군데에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께 무조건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야겠습니다. 영적으로 살기 위해 기도하는 습관이 없다면 그러한 삶은 자기 만족과 육적인 삶에 빠질 수밖에 없다. 기도의 능력과 응답을 체험해보지 않고는 기도의 삶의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일라 지방의 블레셋의 타작마당을 탈취하는 소식을 듣자마자 곧바로 하나님께 기도하죠. 어떻게 하오리까? 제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하나님께서 지체하지 않으시라고 않으시고 응답하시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응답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몰라 사람 마음대로 하게 되죠. 사람들의 실수는 바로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아주 쉬운 문제니까, 이것은 당연하니까, 이것은 내 것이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쉽게 처리합니다. 그런데 내 마음대로 쉽게 안 되는 것이 또한 인생이기도 하죠. 반드시 되어야 할 일을, 예, 할 일도 안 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당연한 것도 반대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항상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라 또한 말씀하죠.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우리들이 교회를 할 때도 반대하는 일들이 종종 예, 있죠. 부딪히죠. 그때 반응이 중요합니다. 반대하는 입장이 있더라도 화를 내기보다는 하나님께 다시 기도해보라는 사인으로 받아들여야 되겠죠. 내 생각이 아무리 옳고 바르더라도 사람들은 반대할 수 있고 또 다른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반대한다고 대적이 아니고 다른 주장을 한다고 원수가 아닙니다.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서로 다른 관점에서 보고 있을 뿐이라는 것. 다윗은 반대하는 사람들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곧바로 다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십삼 장 삼 절에 다윗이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대에 있기도 두렵거늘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와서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고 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오늘 제목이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예, 이것이 오늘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윗의 생각과 같이 그일라는 구하고 블레셋을 치라는 것이었어요. 반대하는 사람들 때문에 낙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힘이 기도의 능력이라는 것, 기도해야만 마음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간직하고 이루어 나갈 수가 있죠. 다윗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부하들을 이끌고 그일라로 달려갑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아둘람굴에 숨어있는, 피해 있는 상태.
예, 자신의 모습이 드러났다가는 사울이 죽이려고 군사를 끌고 쫓아올 그런 지경에도 자식, 자기의 민족이 이렇게 고통당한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묻고 예, 치러 올라가죠. 최고의 결단을 내리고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워서 큰 승리를 거두었다. 오 절에 예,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 동족을 구하고 빼앗긴 모든 재물을 되찾고 가축을 되찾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재산을 지켰어요. 다윗의 승리는 그일라 주민을 구하시는 누구의 승리? 예, 다윗의 승리가 아닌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전쟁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속해 있다. 우리 사회는 다양한 문제로 쉽게 잘 갈라집니다. 다윗을 통해서 그의 리더십을 배워야 합니다. 다윗은 부하들의 의견을 쉽게 묵살하지 않았어요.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불평하거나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반대하는 사람들을 수용하면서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갔어요. 반대하는 사람들을 강제로 설득하기보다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렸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도록 기다립니다. 다윗은 갈라지고 갈라진 이스라엘 전체를 통합한 최초의 왕이 되죠. 다윗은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끝까지 따라오고 추적해와도 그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죽일 기회가 있어도 죽이지 않아요. 다윗이 이스라엘을 하나로 통할, 통합할 수 있었던 리더십이 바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나가는 자세였다. 이런 자세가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렇게 사랑하셨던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잘못이 있고 실수가 있었는데도 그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세워주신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온 마음과 정성으로 하나님께만 의지했기 때문이다. 우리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언제나 묻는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처음 가는 여행길에는 누구나 가이드가 꼭 필요하죠. 우리는 인생길을 두 번씩 가지 않아요. 누구나 자기 인생길을 처음 걸어갑니다. 우리 앞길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가이드 되신 하나님께 묻고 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복된 길이다. 다윗은 자기 인생길에 원수가 되는 사울왕이 계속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자기 주변 환경을 보면 대단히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항상 묻고 가니 두려움이 없어지고 용기가 솟죠. 예, 그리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엽죽기 때문에 겁나는 일이 없어요. 두려움이 없습니다. 다윗과 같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바뀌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태도를 버리고 하나님께 날마다 여쭈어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 길이 가장 안전함을 믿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경험한 체험이 자신들 자신감을 주고 확신을 더해주죠. 과거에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있는 사람은 그 체험 때문에 하나님을 또한 쉽게 찾기도 합니다. 과거에 만남의 체험이 없는 사람은 확신이 약할 수도 있어요.
다윗은 항상 하나님과 만나는 사람이었기에 당연히 또다시 하나님을 찾았고, 다윗과 사울왕의 행동에 많은 차이가 있죠. 칠, 팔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사울왕이 알게 되고 다윗을 붙잡겠다고 나섭니다. 육 절 봅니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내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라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야훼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야훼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십사 절이죠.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 생명을 빼앗으려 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예, 다윗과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기도했기 때문에 알았겠죠. 사울왕은 왕으로서 자기 동족 그일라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강탈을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군대를 소집하지도 않았고 블레셋과 싸우기 위하여 출전하지도 않습니다. 자기 나라가 위협을 당해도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다윗이 그일라 있다는 소식을 듣자 온 군대를 소집하여 다윗을 잡으려고 쫓아갑니다. 사울왕을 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육신의 관점으로 육신 안에서 걷는 사람이 얼마나 엉뚱한 황당한 생각을 하고 판단하고 행동했는지를 보게 되죠. 사울은 하나님의 원수이고 자기 민족의 원수가 되는 블레셋 사람들과는 싸우지 않아요. 그들을 물리쳐야 할 나라의 왕이 자기 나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사울왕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다윗과 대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지 않게 될 때 원수 마귀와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엉뚱하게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귀한 성도들과 대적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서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항상 여쭙고 길을 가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되겠죠. 다윗은 사울왕의 그일라로 내려와 자신을 잡으려 한다는 말을 들었고 본능적으로 도망가고자 하였지만 이번에도 역시 주님께 먼저 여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이 내려올 곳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십이, 삼 절에도 다윗이 구원했던 그일라 백성들이 배신하여 자신을 사울왕에게 넘겨주겠다라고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사울왕은 그 소식을 듣고 그일라로 내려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항상 묻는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시고 언제나 응답하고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 수많은 위기를 만나도 그 위기를 넘어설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께 여쭙는 것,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묻고 기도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아니하신다. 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도 언제나 주님께 무엇이든지 묻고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